네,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에게 급등주를 안겨드릴 권상무입니다. 이 구월은 이 종목의 달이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이 미국 주간지 타임이 발표한 이 세계 최고 헬스테크 기업 명단에도 포함됐으며, 이 최근에는 건국대병원 에이아이 기반 이 뇌영상 분석 소프트웨어 뉴로핏 아쿠아를 본격적으로 적용한다는 기사와 함께 장중 십칠 퍼센트 상승했었던 종목입니다. 오늘의 종목은 뉴로핏이고 이 구월부터 꾸준한 상승을 보여주고 있으며 현재는 다소 잠잠한 상황인데요. 이미 차트가 말해주고 있습니다. 곧이어 한 번 더 엄청난 상승을 할 것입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지금 바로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차트를 먼저 확인하겠습니다. 이 상장 이후로는 내리 하락을 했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 후 이 구월 일일 변곡으로 이 꾸준한 상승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런 차트를 볼 때 가장 중요한 건 단기 반등일지 진짜 반등일지 이 구분법이 애매하면서 우리 투자자들에게 항상 머리를 쥐어짜는 고민의 시간을 주는데요. 하지만 곧 한 번 더 엄청난 상승이 있을 겁니다. 보시면 이 차트의 그림은 제가 좋아하는 특유의 상승하는 차트의 흐름입니다. 큰 조정 없이 오르고 있는 걸 볼 수 있고, 이처럼 오르는 차트는 개인에게 싸게 살 기회를 주지 않습니다. 보시면 상승 후 횡보, 상승 후 횡보, 다시 한번 상승 후 횡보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주요 넥라인들은 이 한 번의 터치 정도만 하면서 계속 꾸준히 올라왔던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이미 차트는 말해주고 있고요. 이 재료만 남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무조건 이 차트로 미리 만들어 놓고 그 후에 재료를 터뜨리는 겁니다. 어, 그렇다면 반대로 어느 정도 조정도 줄 수 있겠죠. 그렇게 우리가 이 매수 타점이 정말 중요하다고 볼 수 있는데, 오늘도 우리가 어디를 포인트로 보고 들어가야 될지, 리스크 관리는 어떻게 해야 할지 안 보면 후회할 정보들이 굉장히 많으니까 영상 끊지 마시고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 들어가기에 앞서 제가 구독자분들을 위해 하루도 빠짐없이 여러분의 수익을 위해 텔레그램 채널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현재 화면에 보이는 이 텔레그램 채널에서 매일 장 시작 전 급등 확률이 높은 종목을 포착해서 평균 세 개의 종목을 추천드리고 있는데요. 이 기존에 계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본인 업무가 있어 바빠 급등하는 종목을 놓치시는 분, 주식을 시작했지만 어떤 종목을 어떤 식으로 선정해야겠는지 모르는 주린이분들 모두에게 이 시간적으로도 수익적으로도 주식에 대한 방향성 또한 잡아드리고 있는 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어, 보시는 것처럼 시월 이일 목요일은 약 세 개의 원픽 종목을 포착하여 추천드렸는데요. 이 상단 부분에 보시는 것처럼 당일 날짜도 확인되시고, 이 날짜를 클릭하게 되시면 과거에 나갔던 종목 모두 확인이 가능하십니다. 종목을 한번 내드리면 이 종목을 내드렸던 이 부분은 제가 임의로 수정할 수 없다는 점 또한 확인이 가능하실 겁니다. 어, 또한 우측 하단에 조그맣게 시간도 나와 있는데 이처럼 항상 장 시작 전에 급등주를 추천해 드린다는 점도 알 수 있으실 겁니다. 그렇다면 오늘은 어떤 종목을 추천드렸고 어떻게 수익이 발생하게 됐는지 같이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 급등주 one pick 종목은 네오셈을 추천해드렸습니다. 차트를 보시면 최저점을 기준으로 올랐다가 약간의 조정 후 다시 한번 크게 상승한 걸 볼 수 있는데요. 오늘 추천드렸던 기준으로 고가 약 이십일 퍼센트 정도 상승한 걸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급등주 one pick 종목은 코칩을 추천해드렸습니다. 똑같이 차트를 보게 되신다면 강한 상승 후 조정 후 오늘 추천드렸던 시점으로 다시 한번 강한 상승이 나와 주었는데요. 똑같이 보시게 된다면 최고점 이십일 퍼센트까지 상승한 걸 볼 수 있으십니다. 마지막 급등주 one pick 종목으로는 유엔에이아이를 드렸는데요. 차트를 보시면 이 박스권 하단에서 오늘 추천드렸던 걸 볼 수 있습니다. 오늘 또한 고가 약 이십삼 퍼센트로 크게 상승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처럼 그 종목과 그 종목에 대한 이슈, 즉 재료를 같이 보여드리면서 여러분들께 아침마다 종목을 드리고 있는데요. 오늘도 하다못해 세 개의 종목 최소 십팔 퍼센트씩은 수익을 보셨을 겁니다. 어, 텔레그램 채널과 저희 구독자분들은 아시겠지만 이게 하루 이틀 수익이 나는 것이 아니고 꾸준하게 많은 수익을 챙겨드리고 있다라는 것은 여러분들이 저보다도 더 잘 아실 거라고, 또한 우리 모두에게 있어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보다 보시면 당연히 궁금하실 수밖에 없습니다. 권상무는 도대체 어떻게 이렇게 수익을 잘 내는 것이냐? 이 그럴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습니다. 실제 상위 트레이더들은 종목을 선별할 때 이 재료의 지속 여부와 종목의 내부 정보, 또한 기관의 매수 타점, 그 후 외인, 개인 매집 여부를 반드시 확인 후 이 기술적 분석으로 넘어가 차트를 보며 어느 타점에 들어가는지 분석 후에 여러분께 드리는 one pick 종목을 선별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 급등주 one pick 종목들이 매일같이 꾸준하게 수익이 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런 분석을 걸친 후 나오는 급등주들인데 아직도 채널에 입장하지 않으신 분들이 있다면 당연히 안 들어오신 분만 손해겠죠. 지금도 삼백칠십사 명이 넘는 분들과 함께 종목 선정 이후 그 종목을 토대로 매일같이 수익을 내드리고 있고, 이 종목에 대한 수익의 결과는 거짓 없이 투명하게 텔레그램 채널에 보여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미 수익에 있어서는 하루하루 여러분께 아침마다 항상 검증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국내 증시에 너무 많은 종목들이 있고 나는 업무가 있어 주식에 많은 시간을 쏟지 못하시는 분들, 제가 항상 아침 여덟 시 삼십 분에 이 종목과 종목 선정 이유를 포함해서 채널에 올려드리고 있으니 그날 하루는 제가 추천드리는 종목과 그 테마 라인으로만 봐도 이 시간적으로도 당연 수익적으로도 분명 만족하실 겁니다. 이미 저의 채널에 입장하신 구독자 여러분들이 상당히 만족해 하신다는 걸 알고 있습니다. 어, 또한 저의 채널 몇몇 분은 이 정년퇴직하시고 주식을 일, 이 년 정도 이제 막 시작하신 주린이 분들도 계신데, 이러한 분들 또한 저의 방에서 시황과 내부 정보, 그 종목을 선정했다면 그 이유와 재료의 지속성, 세력들은 차트를 어떤 식으로 그려놓고 재료를 던지는지 이 중요한 내용들을 여러분께 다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주식을 진심으로 공부해보고 싶으신 분들에게 있어서 저의 방은 사막 한가운데 오아시스 같은 역할도 하고 있죠. 이미 많은 분들에게 검증된 one pick 채널입니다. 이러한 정보들이 무궁무진하게 많은데 지금 영상을 보고 계신 본인, 안 들어오시면 본인만 손해입니다.
하단에 이렇게 고정 링크가 있습니다. 이 링크를 통해 저의 채널에 입장이 가능한데요. 링크를 누르시면 이런 창이 뜨실 텐데 원하시는 부분을 체크 후 스크롤을 내려서 하단에 제출하기를 누르시면 백 퍼센트 무료이니 부담 없이 들어오실 수 있습니다. 구독자분들께서 수익이 너무 좋으니 나중에 유료로 전환할 거죠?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으신데 절대 그럴 일 없습니다. 앞으로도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어, 저는 주식으로 많은 부를 얻었고 현재는 부담 없는 금액으로 주식 투자를 하면서 저의 유튜브 채널을 키워볼 생각입니다. 어, 저의 그간 주식시장에서 얻은 종목에 대한 노하우와 이 리스크 관리, 나의 총 시드를 어떤 식으로 분산을 하고 종목을 들어갈 때는 어떤 식으로 매수를 하는지 여러분들에게 투명하게 보여드릴 겁니다. 어, 결국 지금 저의 목표는 딱 하나입니다. 제 자신을 유튜브로 상품화하여 저의 몸값을 올릴 야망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그러니 여러분들은 저의 텔레그램 채널에 무료로 들어오시면 되시고 앞으로도 유료화가 될 일은 절대 없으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되고 구독과 좋아요만 꾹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채널에 들어올지 말지는 여러분들의 선택입니다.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당장 돈이 들어가는 것도 아니고 들어오시더라도 바로 저의 종목을 따라 들어가지 마시고 제가 추천드린 종목이 급등이 어떻게 나오나 며칠 지켜보시다가 꾸준히 수익을 잘 낸다 싶으시면 비중 또한 오에서 십 퍼센트로 가볍게 들어가 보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지금 본인이 하는 이 간단한 선택이 앞으로 여러분의 주식 인생에 많은 것을 바꿀 것입니다. 투자로 벼락부자, 이제 더 이상 남 얘기가 아닙니다. 망설이지 마십시오. 고정 댓글에 링크를 클릭하셔서 저의 원픽 채널 방에 들어와 저의 모든 노하우와 정보, 수익을 챙겨가 후에는 꼭 부의 자유를 이루시길 바라겠습니다. 어, 최근 도쿄도 이 건강장수 의료센터가 이 뉴로핏의 뇌 엠알아이 정량 분석 소프트웨어인 아쿠아를 도입하기로 했는데요. 이 제품은 일본 의학방사선학회 에이아이 소프트웨어 등록을 마쳤고 이 가산수가라는 제도를 적용받을 것입니다. 이 가산수가는 새로운 기술이나 에이아이가 의료의 질을 높인다고 인정이 되면 진료비에서 추가로 얹어주는 보상 체계인데요. 어, 그렇다면 병원 입장에서도 이 도입할 명분이 생기는 거고 기업 입장에서는 기존보다 훨씬 쉬운 영업이 가능해집니다. 그렇게 이번 계약은 일본 시장 진출의 교두보이고 첫 번째 유효 레퍼런스를 확보했다라는 점이 긍정적으로 반영되어서 주목을 받았고 그에 다시 한번 상승을 해줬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거기에 재무실적과 평판 분석, 온라인 참여도 이 세 가지 지표를 기준으로 올해 처음으로 글로벌 헬스테크 기업 순위를 미국 주간지 타임이 발표했는데요. 거기에도 당당히 포함되어 있다라는 소식에 이 매수세가 한 번 더 몰렸었죠. 거기에 또 하나의 카드는 중국입니다.
이 뉴로핏은 현지 기업 라도와 독점 판매 계약과 동시에 합작 법인 설립을 추진하고 있는데요. 목표 시점은 이십육 년 허가 이후 공식 판매를 개시하기로 했고 전 세계적으로 고령화는 항상 이슈입니다. 거기에 중국 인구수를 한번 생각해보세요. 플러스로 중국의 고령화 속도까지 생각한다면 파이가 말도 안 되게 큰 시장입니다. 하지만 물론 각종 규제들과 이 허가 절차가 복잡하다는 점이 있지만 일단 이 준비 단계, 즉 발판을 마련했다라는 점이 중장기 투자자들에게도 중요 포인트가 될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이 매출은 늘고 있지만 연구 개발과 인건비 투자로 적자 폭이 늘어나고 있는 것 또한 사실입니다. 이 중국 시장 진출은 상당히 매력적이지만 허가 일정은 언제든지 지연될 수 있다는 점들이 있고, 하지만 의료기술주는 다들 아시겠지만 결국 얼마나 빠르게 성공하냐가 아닌 얼마나 정밀하게 성공하냐, 즉 증명을 해내야 됩니다. 이 단발성으로는 좋은 재료들이 많고 이미 차트는 그려놨습니다. 이 중장기적으로 봤을 때 우리나라, 일본, 중국 전 세계적으로 모두 고령화 속도가 빠르고 이 치매 진단 수요는 갈수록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미 글로벌 시장에서 뇌질환 진단과 이 치료 솔루션 기술 경쟁력은 인정받았고, 중장기로 보실 분들은 적자가 줄어드는지 흑자 전환 시점이 언제인지 모니터링을 지속적으로 한다면 앞으로가 훨씬 기대되는 종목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다시 차트로 넘어오겠습니다. 우선 말씀드린 것처럼 이 최저점을 기준으로 많은 매수세가 실리면서 상승을 하고 있고 기관 또한 물량을 크게 던지지 않고 있습니다. 이 차트는 반복입니다. 상승과 하락은 반복이고 이 주봉, 일봉, 그 다음 시간봉, 분봉, 프랙탈, 즉 큰 시간봉에서 작은 봉까지의 움직임은 반복이 됩니다. 보시면 상승 후 횡보, 상승 후 횡보인데 어, 최근에는 이렇게 윗꼬리가 길게 남았다는 점도 볼 수 있습니다. 어, 그렇다면 무조건 하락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어, 그렇다면 이 자리를 진즉에 깨줬어야 된다라는 점. 그렇게 저는 지금 매수를 들어가도 충분하고 한 번 더 큰 상승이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 상승을 한다면 이만 오천 원은 물론 신고점 부근까지 충분히 갈 수 있다고 생각하고요. 어, 하지만 그렇다 하더라도 단기 변동성, 즉 리스크 관리는 항상 철저하게 준비를 해야겠죠. 이번 분할은 좀 넓게 두고 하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어, 주요 변곡, 즉 이 지지라인 있는 곳을 기준으로 이 만 삼천 원 부근에서 분할로 한 번 더 들어가서 물타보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지지를 해주는 곳들은 결국 반등권이 나오기 마련이고, 크게 하락을 하더라도 강한 반등 후 이 지지라인은 저항 라인이 되면서 떨어지겠죠. 그렇게 나의 시나리오대로 여기서 바로 올라주는 것이 아닌 하락을 한다면 물을 타고 이제 올라가겠지 하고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약손절 혹은 약수익으로라도 무조건 나오셔야 됩니다.
어, 이런 식으로 하시면은 약수익으로는 반등권에서 충분히 나올 수 있으실 거예요. 즉 정리를 하자면 현재 구간에서 들어가도 폭발적인 상승은 남아있다. 반대로 하락 시 변곡이었던 만 원을 기준으로 이 만 삼천 원 부근에서 한번 물탈 계획을 가지고 매매를 하시면 우리의 시나리오 반대로 가더라도 약수익으로 충분히 수익 실현을 할 수 있다. 하지만 우리의 시나리오대로 폭발적인 상승이 나와준다면 이만 오천 원은 물론 최고점이었던 이만 구천 원까지도 충분히 갈 수 있다라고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어, 영상 꾸준히 업로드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영상보다 빠른 소식을 원하신다면 저희 텔레그램 채널에 무료로 들어오셔서 많은 정보들과 부, 두 가지 토끼 모두 잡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